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티비기자 카앤모빌리티의 티비기자입니다. 굉장히 화창하고 좋은 가을 날씨를 만끽할 수 있는 이런 좀 넓은 그런 곳으로 나와봤습니다. 앞쪽에 있는 이 차량 지금 햇볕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네, 알에스 파이브입니다. 자, 아우디에서도 굉장히 고성능 버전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에스 파이브인데요. 어우, 디자인 검정색이 정말 멋진 차입니다. 네, 이 차량을 모시는 분을 저희가 한번 실차주 인터뷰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왜 이 차를 모시게 됐는지 뭐 여러 가지들이 좀 궁금한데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에스유브이를 좀 많이 해서 지금 이런 좀 스포츠 세단 형태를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어떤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한데요. 한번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그럼 실제 차주님을 한번 모셔보고 어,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주님 일단은 어, 지금 어, 몸매가 굉장히 우람하신데요. 야, 좋습니다. 자, 오실던 일을 하시고 어, 이 차를 왜 모시게 되셨는지를 듣기 위해서 자기소개부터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인천 청라에서 살고 있는 장우람이라고 하고요. 그 청라에서 일 대일 피티샵 몸짱스쿨을 운영하고 있는 어, 대표 장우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어쩐지 지금 딱 보니까 아, 몸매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역시 네, 몸짱 스쿨이라는 이 헬스 트레이너로 또 활동하고 계십니다. 대표님이십니다. 네. 아, 오늘 또 이 대표님께서 이렇게 또, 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차를 또 소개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그리고 가능하면은 저도 지금 몸짱이 좀 되고 싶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한번 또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몸짱 스쿨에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라에 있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이 알에스 파이브라는 차는 솔직히 이렇게 흔한 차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차를, 어, 모시게 된 어떤 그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왜 이 차를 몰게 됐는지.
어, 제가 이 차를 몰게 된 계기는 그러니까 펀카용으로 고성능 차량을 한번 끌고 싶어가지고, 원래 처음에는 이 고성능 차를 뭐 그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로 한번 입문을 했다가 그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의 이천 씨씨 사 기통의 그 한계에 조금 더 높은 차량으로 한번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알에스 파이브로 한번 넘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차주님과 함께 실제 이 알에스 파이브로 한번 타보고 어떤 차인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 시동 걸었을 때요. 아, 엔진 소리가, 와, 요즘에는 정말 뭐 전기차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들어보기 힘든 그런 엔진 소리가 막 들리거든요. 그러면서 심장을 뛰게 합니다. 남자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또 우리 차주님의 그 이 차를 왜 선택했는지 그 부분을 제가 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실제 몰아보니까 어, 어땠는지 그냥 뭐 차주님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일단 이 차를 처음 끌면서 들었던 생각은, 아, 역시 브이팔이다.
음.
네, 되게 큰 심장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빵빵하죠, 진짜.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떻게 좀 저속 구간이나 이럴 때 이 엔진 웅 하고 울리는 이 엔진음 있잖아요.
네.
굉장히 이게 장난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실 이 차를 고르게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네.
음. 지금 이 아래쪽에 보도블록이 조금 있는 그런 길을 가는데, 와, 이거 바로 느껴지네요. 엉덩이로 바로 느껴지네요.
네, 노면으로 다 타고 옵니다, 이거. 그러니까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차를 무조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자, 뭐 이런 좀 노면의 어떤 그 잔진동이나 이런 게 다 내 몸으로 느껴지지만, 뭐 반대로 얘기하면은 실제, 어, 노, 도로의 노면을 내가 잘 이해하고, 그리고 나와 어떤 차와의 일체감, 일치감, 요것도 굉장히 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이 차를 몰면서 그러면 실제 성능, 주행 성능에 있어서 어떤 좀 장점들 뭐가 있을까요?
어, 장점은 일단은 셀 반응이 굉장히 좀 좋은 것 같고요. 근데 그, 그 순간 펀치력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음.
순간 펀치력은 좀 덜한데, 약간 한 백, 속도 백 이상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어, 거기에 이 브이팔 엔진의 이 성능을 좀 더 느껴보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은 어떤 그 치고 나가는 요 맛이 좀 더 좋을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말씀일 수도 있고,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이제 속도가 좀 붙었을 때 그때 이제 이 치고 나가는 이 추진력이 이게 좋다, 그 말씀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게 이, 어, 다른, 아까 처음에 이거를 입문할 때 또 에이 사십오라는 차를 또 몰아보셨다고 하는데, 그 차와의 또 어떤 그 차이점도 있나요?
네. 어, 일단 에이사십오는 순간 펀치력은 좋고요. 그러니까 빨간불이었다가 파란불이 됐을 때 순간 치고 나가는 것이 되게 좋았다면, 이 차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답답하지만 그 이후서부터는 이제 어, 자연흡기이기 때문에 이제 더 쭉 치고 나가는 것이 더 그런 부분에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가 이제 뭐 이 실차주 인터뷰의 어떤 그 컨셉 자체가 이제 하는 역할, 일과 또 어떤 그 어떤 일반적인 삶, 그런 삶과 이 차와의 그런 어, 어떤 연관성이 뭐인지 이거를 알고 싶은 게 굉장히 큰 특징이거든요. 저희의 그 컨셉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차주님의 그런 일상은 어떻게 보면 이제 헬스 트레이너로서의 삶, 그리고 어, 남들이 퇴근했을 때 어떻게 보면 그때 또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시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런 우리와 평범한 그런 일상은 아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 그런 분께서 왜 이 차를 탔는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해요. 왜, 왜일까요?
어, 일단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음, 그러니까 트레이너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뭐 일반 회사원들처럼 뭐 아홉 시 출근해서 여섯 시 퇴근하고 그런, 그런 삶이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아침부터 밤 열한 시가 열두 시까지 계속 어떤 실내 공간에 있다 보니까 답답함이 되게 큰 것 같아서 이런 차를 끌게 됨으로써 어, 한번 이제 되게 한적한 도로에 나갔을 때 어떤 그냥 뻥 뚫리는 그런 시원함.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차를 어, 구매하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아. 또 제가 알기로도 지금 군대도 그냥 일반 군대가 아니라 또 특공대를 나오신 분으로 알고 있어요. 굉장히 또 힘든 그런 또 훈련을 받고 군대까지 또 전역을 하신 분인데, 어, 군 생활하면서도 뭔가 좀 본인이 나 이런 차를 몰 거야 뭐 이런 생각도 하셨던 적이 있었던 건가요?
군 생활하면서는 그때 뭐 미래가 없는 이십, 이십 대였기 때문에 <laughs> 이 차를 제가 끌어볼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 진짜 굉장히 성공한 남자의 지금 길을 걷고 계시네요, 지금 차주님. 아, 네, 멋있습니다, 아주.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히려 이렇게 막 몸이 막 좋으시고 이런 분들은 뭔가 좀 큰 차를 몰 것 같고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어, 오히려 되게 날렵한 차를 몰면서 그런 좀 스트레스를 해소한다, 그거를 좀 해소해 줄 수 있는 뭔가 좀 속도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가 바로 이 차가 아닐까. 이 부분도 굉장히 내 삶과 그리고 우리 또 차주님의 삶과 굉장히 또 연관 밀접성이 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차주님과 또 이 알에스 파이브라는 차는 어떠한 또 연관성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네.
이 차가 일단 잘 맞고요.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트레이너라는 일을 하면서 이게 안에만 있는 그런 답답함을 좀 풀어줄 수 있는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 차가 그 답답함을 어떻게 풀어줄 수 있나요?
어, 그러니까 너무 안에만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뭐 일 끝나는 시간이 보통 뭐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되다 보니 어, 그 시간대 이제 이 차를 끌고 나갔을 때 한적한 도로에서 어, 그 너무 이렇게 속도를 올리지 않는 이게 도로 교통법을 유, 어, 지키면서, 네.
어. 지키면서, 어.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제 속을 좀 뻥 뚫어줄 수 있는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막힘없는 길을 쭉 달려줄 수 있는, 그리고 강한 심장을 가지고 이 웅웅 하는 이 울림들, 이런 것들을 다 느낄 수 있는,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 풀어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지금 옆좌석에서 타고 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두근두근 하면서 스트레스 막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속도가 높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차체가 낮다 보니까 이 속도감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자, 한편으로는 또 우리, 어, 트레이너로서의 삶을 또 한번 들여다보고 싶어요. 어떤 또 트레이너신지. 저는 처음에 차주님을 처음 봤을 때에는 수줍음도 많이 있으신 것 같고, 또 말씀하실 때 되게 조곤조곤 설명을 해주세요. 그런 거 보면서 아, 트레이너로서의 우리 또, 어, 차주님은 어떤 모습일지가 궁금했습니다. 어떠신 분이신가요?
어, 일단 일터에서의 저는요, 일단은 강할 땐 강하고, 예, 그래야지 이제 회원들도 그만한 이제 어떤 목표 성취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강할 땐 강하고 보듬어 줄 땐 보듬어 주고, 네, 아빠 같은 사람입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요?
<laughs>
그럼 한편으로 아빠 같은 사람은 한편으로 또 다른 말로 하면 또 꼰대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그런가요? 어떤가요? <laughs>
어, 꼰대 같은 꼰대 같지 않은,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아, 아, 그러시구나.
어, 트레인을 해서 만약에 정말 내가 이렇게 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어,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사악할 정도로 <laughs> 눈물 날 정도로 이런 또 트레인을 또 보여주시나요?
그렇게 해야지 또 몸이 나오니까요. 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자, 진짜 내 몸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다, 좋은 몸을 가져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제가 아래쪽에다가 메일을 이렇게 이메일 주소를 달아 놓을 테니까요. 여기 계신 우리 또 헬스 트레이너님께 직접 연락을 하시면 또 할인 좀 들어가 주나요? <laughs>
네, 청라분들 마음껏 문의 주시면 제가 이제 요 티비 기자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드렸다라고 하면은 제가 할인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정말요. 아, 지금 차주님과 저는 뭐 어떤 뭐 이게 모종의 관계가 없지만 지금 이렇게 티비 기자 채널을 보시고 말씀해 주신 분께서는 할인 받을 수 있다는 점, 요 점도 메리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또 실제 또 차주님과 인터뷰 시간을 가졌으면 너무 뜻깊은 시간이고요. 그리고 정말 다양한 차를 알아간다는 것 자체가 지금 티비 기자한테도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떻게 또 이런 차를 또 이렇게 자주 타보겠습니까? 이렇게 또 차주님과 함께 또 좋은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차들도 함께 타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겠습니까? 어, 항상 이렇게, 어, 주변에서 이렇게 좀 관심 있는 차들, 그리고 내 차도 한번 소개, 소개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렇게 차주님처럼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적극적으로 또 찾아가서 어떤 차를 몰고 계신지, 그리고 이분은 어떤 분이신지 이런 분들을 한번, 어, 조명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운전 생활 하시길 바라면서 또 우리 또 차주님 오늘 또 함께 해주셨는데 정말, 어, 낮엔 되게 더웠어요. 지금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트레이너로서의 또 삶으로 돌아가셔서도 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이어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티비 기자의 실차주 인터뷰였습니다. 여러분 함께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